오월 이십일 강아랑이 전해주는 정치권의 뜨거운 말말말, 강아랑의 정치랑입니다. 오늘 첫 번째 주제는 진짜 빅텐트입니다. 이번 대선에서 양 진영의 빅텐트 경쟁이 본격화된 가운데 민주당의 빅텐트가 먼저 속도를 붙이는 모양새입니다.
찢어진 가짜 빅텐트에 몰려가지고 고생하는 사람 혹시 있을까 싶어서 그런데 진짜 빅텐트 민주당으로 오십시오.
김상욱 의원, 김용남, 문병호 전 의원에 이어서 어제 개혁신당의 허은아 전 대표가 이재명 후보 지지 선언을 하면서 더욱더 탄력이 붙고 있는 겁니다.
그쪽에서 견디다 버티다 도저히 안 돼서 탈출한 분이 있길래 저희가 모셔왔어요. 허은아 전 개혁신당 대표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분열이나 혐오를 말하지 않습니다. 통합과 책임을 말합니다.
민주당은 이것이야말로 국민통합 빅텐트라고 강조하면서 보수진영 인사들의 잇단 지지선언으로 한껏 고무된 분위기입니다.
후보의 진심이 담긴 경청과 통합, 화해와 포용 행보에 민주당의 국민 빅텐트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극우 내란 카르텔에 맞서 총결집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지만 개혁신당은 애초 사실상 당 활동을 하지 않거나 개혁신당에 반하는 행위를 했던 사람들이라고 깎아내렸고, 국민의힘 역시 일개 전현직 의원들의 이익 추구 행동이라고 비판했습니다.
뭔가 그쪽이 뭐 좀 될 것 같으니까 그냥 가는 이런 이익 추구형 그냥 이동이지 그런 것들을 빅텐트라고 하지 않습니다. 예. 저희는 더 큰 틀의 빅텐트를 추진하겠습니다. 예.
중도와 보수를 포괄하는 빅텐트 구축에 적극 나선 민주당, 보수진영 인사들에 대한 추가 영입 작업에도 한창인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들이 향후 어떤 역할로 대선에 영향력을 미칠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이어서 두 번째 주제는 하와이 특사단의 성과입니다. 홍준표 전 대구시장의 선대위 합류를 설득하기 위해 미국 하와이로 떠난 국민의힘의 이른바 하와이 특사단의 성과에 이목이 집중됩니다.
어떤 쇼하듯이 미국에 찾아가고 이런 거 보인다고 해서 돌아오겠습니까? 지금 그냥 보여주기 식으로 하는 것이다. 국민의힘으로 돌아가서 정치를 하시진 않으실 것 같습니다.
국민의힘을 탈당한 뒤 하와이로 떠난 홍 전 시장은 에스엔에스 커버 사진을 푸른색 정장과 넥타이를 착용한 사진으로 변경하면서 민주당 지지를 선언한 게 아니냐는 해석을 낳기도 했습니다. 이후 네 시간 뒤 붉은색 넥타이를 착용한 사진으로 다시 변경한 바 있습니다.
원래 그 색깔이 우리 한나라당 때 우리 색깔이었어요.
예.
정치에 입문했을 때의 초심으로 돌아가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많이 깔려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와서 바로 이렇게 바꿔드렸습니다.
예.
절대 오해가 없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이처럼 홍 전 시장이 민주당과 손잡을 일은 절대 없을 거라는 특사단의 전언도 이어졌습니다. 현재 단일화 여부에 단호하게 선을 긋고 있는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와의 향후 협상 과정에서 홍 전 시장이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란 계획도 일단은 내놨습니다.
선대위에 합류를 하셔가지고 선거운동을 나가신다면 또 그 단일화 과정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도 하실 수 있다. 결국 단일화나 어떤 협상의 과정, 대화의 과정은 신뢰관계가 있는 사람이 나설 때 효과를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경선 후보에서 이제는 공동선대위원장으로 그 누구보다 선거 현장에서 열심히 뛰고 있는 안철수 의원 또한 이준석 후보에게 간곡한 만남을 요청한 상황이기도 합니다. 하와이 특사단과 홍 전 시장이 한국 시간으로 오늘 저녁 다시 만나 구체적인 협의를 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과연 홍 전 시장이 선대위에 합류해 보수 진영 최대 화두였던 반명 빅텐트의 성공을 이뤄낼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강아랑의 정치랑이었습니다.